철보다 5배 강한 실로 만든 섬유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놀라운 소재가 지금 전기차 타이어부터 방탄복, 심지어 우리가 매일 쓰는 5G 통신망까지 모든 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가진 한국 기업이 있죠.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코오롱 인더스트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오롱, 아, 코오롱 스포츠 그 회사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패션은 이 회사의 극히 일부일 뿐이에요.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사실 산업자재, 화학, 첨단 필름, 그리고 패션까지 4개의 거대한 사업 부문을 운영하는 종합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핵심 소재들을 만드는 회사죠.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이 회사가 정말 흥미로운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화학 소재 기업에서 미래 모빌리티와 IT 산업의 핵심 공급자로 탈바꿈하고 있거든요. 그 비밀은 바로 두 가지 미래 성장 동력에 있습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놀라운 섬유 기억하시죠? 바로 아라미드 섬유입니다. 코오롱인더는 이 아라미드 섬유를 헤라크론 HERACRON이라는 브랜드로 생산하고 있어요. 이름부터 뭔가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스 신화의 영웅 헤라클레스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헤라크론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볼까요? 강도 같은 무게의 철보다 5배 이상 강합니다. 엄청나죠? 내열성 고온에서도 끄떡없어요. 일반 섬유는 녹아버릴 온도에서도 형태를 유지합니다. 경량성 놀랍게도 물보다 가볍습니다. 강하면서도 가볍다니 완벽한 조합 아닌가요? 그래서 이 헤라크론이 어디에 쓰이냐고요? 먼저 전기차 시장입니다. 전기차 타이어의 코드, 그러니까 타이어 내부를 지탱하는 강화 섬유로 쓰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때문에 무거운데 헤라크론 덕분에 타이어가 그 무게를 견디면서도 가볍고 효율적일 수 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변속기 부품, 전기차의 각종 내열 부품에도 들어가요. 두 번째, 5G와 6G 통신망입니다. 광케이블을 보강하는 소재로 사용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케이블은 땅 밑에 묻히거나 바닷속에 깔리잖아요. 엄청난 압력과 충격을 견뎌야 합니다. 헤라크론이 딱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세 번째, 방산과 안전 분야입니다. 방탄복의 핵심 소재가 바로 아라미드입니다. 총알도 막아내는 섬유니까요. 안전벨트, 소방복 같은 곳에도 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코오롱인더가 지금 대규모 증설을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증설을 할까요? 간단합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전기차 시장이 커지고 5G 인프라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방산 수요도 증가하면서 헤라크론에 대한 글로벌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코오롱인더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생산 능력을 계속 키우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공장 짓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성장 엔진으로 가볼까요? 바로 수소 연료전지 분야입니다. 여러분, 수소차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현대차의 넥소 NEXO 같은 차 말이에요. 수소차는 수소를 연료로 쓰고 물만 배출하는 궁극의 친환경 자동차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이 수소차의 심장, 바로 연료전지에 코오롱인더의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연료전지의 핵심 부품 중에 MEA막 전극 접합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수소와 산소를 반응시켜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핵심 장치입니다. 코오롱인더는 이 MEA에 들어가는 고분자 전해질막 PEM과 수분 관리 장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연료전지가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는 핵심 소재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코오롱인더가 현대자동차의 주요 공급사라는 점입니다. 넥소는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수소차 중 하나인데요. 코오롱인더는 이 넥소의 핵심 소재를 공급하면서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했습니다. 수소 경제는 아직 초기 단계지만 각국 정부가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코오롱인더는 이미 그 출발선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거죠. 헤라크론과 수소 소재가 미래 성장 동력이라면 코오롱인더의 다른 사업들은 현재를 든든하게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먼저 필름과 전자재료 부문입니다. 여러분 폴더블폰 쓰시나요? 갤럭시 Z 플립이나 폴드 같은 접히는 스마트폰 말이에요. 그 화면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만드는 핵심 소재가 바로 투명 폴리이미드 CPI 필름입니다. 코오롱인더는 이 CPI 필름을 생산하는 몇 안 되는 글로벌 기업 중 하나예요. 폴더블 시장이 커질수록 이 필름의 수요도 함께 늘어나겠죠. 두 번째, 산업 자재 부문입니다. 타이어 코드, 에어백 원단 같은 자동차 안전 소재를 만듭니다. 이 분야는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으로 안정적인 매출과 수익을 내고 있어요. 화려하진 않지만 회사의 현금 흐름을 책임지는 효자 사업이죠. 세 번째, 패션 부문입니다. 코오롱 스포츠, 쿠론 같은 브랜드 아시죠? 이 패션 사업은 코오롱 인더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만들어주고 경기 변동에도 안정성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단순한 화학 소재 기업이 아닙니다. 철보다 강한 헤라크론으로 전기차와 5G 시대를 선도하고 수소 연료전지 소재로 친환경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폴더블 필름과 자동차 안전 소재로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잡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아라미드 섬유 증설과 수소 경제 확대는 코오롱인더에게 엄청난 기회입니다. 전통 소재 기업이 미래 첨단 산업의 핵심 공급자로 변신하는 모습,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바꾸는 소재 기술, 생각보다 훨씬 흥미롭죠. 코오롱인더의 아라미드 증설 계획이나 CPI 필름의 폴더블 시장 현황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